와. 자, 지금 9점 차예요. 지금 다시 1, 2, 3 계속 뒤바뀌고 있습니다.
야, 이거?
파치가 올라섰다, 지금 프로가 올라갔다, 지금 계속 바뀌고 있어요.
네.
경기 준비 끝났으면 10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시즌 1, 2, 3, 4를 다 우승한다고 치면은
네.
2,800만 원 가져가고요.
네.
만약에 그랜드 파이널도 우승을 한다. 그럼 뭐 한 4,800만 원?
네.
프로팀 같이 계속 꾸준하게 우승하는 팀들이 있게 되면은 당연히 어떤 큰 기업에서 프로팀 잘하는데 약간 프로팀 앞에 뭔가 기업 이름이 딱 붙는 순간 이제 킹오배가 더 뜨거워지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자기장이 지금 잡혔어요.
이거 근본 스킨 아닌가요?
오. 찬영의 그 대모험 과연 오우
푸딩이
내려서 정리해주고 자, 바로 지금 지어버린 상황에서 와, 킹 오브 BJ가 지금 킬을 뺏었어요.
예.
예, 비상호출 통해서 내려왔는데 이게 벤통 얻어.
어우, 야야.
이거 이거 지붕 위에
와, 입돌.
오!
있다는 거 콜 들어오면 바로 죽어요. 뒤통수.
맞습니다.
네.
에임집에서 쏠 텐데요.
예. 어우.
아, 이렇게.
아, 자, 아프게 들어가네요.
네, 뒤통수.
어쩔 수가 없네요.
던져주고 아직 3명의 선수가 지금 남아있고.
네.
자, 위에서
뛰어.
좋습니다.
피오 피오 피오.
뛰어.
야야야, 오오오.
근데 아니 요즘 진짜 라이딩 샷이 다 너무 매서워서 정말.
와, 진짜 아프게 들어오네. 지금 쏘는 거 보세요.
예, 그리고 그래도 했어.
자, 그래도 에스더. 와야야야.
아, 삐어!
아, 야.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순간적으로 못 보고 있었어요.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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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스더가.
예, 했어.
에스더가 많이 막아준대요.
자, 뛰어 들어갑니다.
예.
에스더. 자, 독수리단의 방패 독수리.
자, 젠지의 수호신!
네, 바로 들어갑니다. 자, 위에서 이제
야, 이제이라.
이제이가 또.
와. 자, 일단 독수리단.
괜찮은데요, 이건.
네, 이거는 쓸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지금 기가 막히게 좀 들어가면서 슈퍼 세이브까지 나오면서요.
예, 다 마무리. 네. 와, 피오 살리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자, 여기서 규현.
네.
자, 13에서 침착하게.
안 싸워주고, 와.
와, 독수리단. 네. 다음 서클은요, 아래쪽이에요.
어? 아, 이거는
자, 여기 지금 던져주고 있는 상황에서.
에미사구.
와! 야!
와. 에미사구.
내렸어.
오.
아, 이거 좋았는데.
야, 야, 자, 이렇게 김준희.
아, 에미사구 총알 다 썼었나요?
아니 이게 이렇게 되나요?
네. 아, 야, 야.
파치 탈락!
죽었고.
지금 3위권까지는 그 가능성이 좀 열려 있어요. 65점, 64점이다 보니까 성해요트가 좀 먼저 좀 무너지게 된다면, 치킨 가져간다면 상금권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야, 이거 대놓고 와!
저기 지금 리프가 떨어져가지고 아니 <laughs>
야, 리프 하늘에서 리프가 내려. 하늘에서 리프가 내려왔어요.
아 이게 뭐죠 갑자기
위에서
아니, 공수부대.
깜짝 놀랐.
그리고 차 타고 도망가요.
아니 뭐, 예, 별걸 다 하는데요 리프 오늘.
와! 와, 리프 오늘 지금 영화 또 찍습니다. 네.
예, 대량의 점수를 획득하면은 성해유트의 점수를 넘길 수도 있겠죠.
예. 맞습니다.
네.
오!
치킨모크 그러면은 순위 바뀔 수 있어요.
오!
오.
와, 와, 와!
와!
야, 지금 잡아냈어요.
피렉스 탈락.
네.
이래서 빡세다고 했구나. <laughs> 찬영
오.
네.
선수가.
자, 바로 지금 정리가 됐어요, 지금.
이 싸움을 통해서 그 수많은 변수들 나오고 있고요. 자, 자기장은 지금 수로 쪽.
여기 들어왔죠. 댕체가 더블 배럴. 아, 눈이 멀어가지고.
자, 들어온 상황에서 위에 오 하나.
근데 이거
비켜 비켜 비켜봐 비켜봐.
오, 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이제 문 열고 좀 들어와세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요.
문 열어 문 열어.
이게 샷건이 더블 배럴.
자, 쏜다 쏜다. 여기 나와 타고 들어갑니다.
와, 위치 바꿔. 와!
야, 꼬리 잡기.
와! 댕체!
자, 노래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댕체! 컨트롤 E 누르면서 내려서 그쪽으로 바로 위치 바꾸면서 마무리.
네.
이스크라도 떠났는데 와, 빠뽀가 저걸 뒷덜미를 잡았네요.
뭐예요?
와, 빠뽀.
지금 잡아낸 리플을 끊어내는 거 보세요.
자, 그리고 더블 배럴 2차.
오. 다시 기다리고 있다가
어? 어? 어?
아, 딴 데 때렸어요.
예.
야, 저 위에서 하나 더 지금 들어오나요?
네.
아, 댕체.
아, 예.
탱체.
여기까지인가요? 댕체가.
이러면은 사실 프로팀 입장에서 더 좋아요.
네. 아니, 프로팀 지금 현 잡으면서 또 킬도 먹었는데요?
네. 예.
맛있는데? 냠냠. 냠냠!
자, 하나 더 하나 더.
냠냠! 오, 예. 망망이 마무리 거는?
와, 이거 지금 프로팀.
네.
자, 아예 좀 치킨까지 좀 먹을 기세. 그렇지. 자, 이 중간중간에 동선 잡고 좀 들어가면서 어떻게 운영하죠? 어떻게
네.
예.
경기 펼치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인강입니다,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인터넷 강의예요.
그렇죠. 보고 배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내가 이제 카카오 서버에서 최고 되고 싶다.
네.
어떻게 하면 될까? 팀 꾸려서 보고 배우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실제로 카카오 서버에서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고 3인칭이잖아요.
네, 들어온 상황에서 오.
오!
와!
자, 두 명 지금 푸딩.
푸딩!
그리고 쪽창문에
대동라베가 푸딩.
푸딩! 위치 바꾸면서.
성광. 아!
아, 예.
오.
발포도.
발포 진짜.
발표가 좀 들어왔으니 끊어냈고.
자, 수류탄.
수류탄?
찰리.
칼리가 재고 슈!
근데 이거 지붕 위로 던지는 수류탄이 돼야 되는데요.
자, 위로 던져주면서요.
잘 넘어갔나요?
오우.
아.
와, 예.
데미지는 들어가네.
네. 확정적인 느낌은 아니었고요.
네. 자기장. 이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진짜 교과서예요.
자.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네, 들어가는데요.
오, 예.
대동. 자, 위에 들어가서 한번
아, 근데
대동라베가
싸우자. 칼리.
NN이.
자, 위에서는 기절. 지금 들어가서 살리나요? 자, NNS 한시야 있어요.
자, 이거 킹오비지.
얽혀 있는데
네.
네, 살아 있어가지고 프로팀이 너무 좋죠.
잠깐만요. 이게
장구 지금 MG3 들었어요?
네. 자, 위에서는 연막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자, 뒤에 나이스 트라이까지 오나요?
아니, 이렇게 되면 프로팀 입장에서 너무 좋아요.
야, 알아서 이제 와, 이게
그러게요.
아, 이게 무슨 정보예요?
쌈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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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잡아먹으면 되잖아요.
와, 싹 다 잡아냈어요.
잡아먹으면.
와, 프로.
아, 프로팀에게
아, 킬 포인트가 그냥
아니, 미친 경기력 보여주는데요.
킬파티가 열렸습니다.
예.
뒤지고 파는 기절이긴 한데 뭐 상관 있나요?
우와.
그쵸? 어쨌든 포탑
네.
우와.
있으니까요.
하지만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오!
네, 유지가 지금 정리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야, 그리고 성해우투도 3위는 우리 거야!
네. 자기장은 어느 쪽? 어? 독수리단?
우리 거야!
독수리단 유종애미?
독수리단?
네. 일직선으로 오면 무조건 얻어 맞을 수밖에 없는 각이었거든요.
네. 현재 지금 4kill에. 자, 들어오는 거 지금 이게
와, 이제
와, 이제
와, 와, 와. 야, 이거 엎드려가지고 바로 끊어냈습니다.
엎드려서.
순간적으로
자, 그리고 양각.
자, 피오가 와.
와!
독수리단!
독수리단
기가 막히게 추가 킬수까지 지금 기록하면서 자, 비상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치킨 먹자.
네.
자, 그리고 구덩이 앞에서의 견제?
그리고 아즈라 펜타그램 15위 등극.
네.
16위는 안 된다.
히카리.
네.
아니 MG3로 MG3.
야, 장구. MG3 가지고 좀 예, 와.
예.
이거 좀 들어와서 좀 살리고 좀 오면은 좀 계속해서 좀 또 잡아내고.
매서운데요? 예. 장구. 예.
자, 두 명이.
근데 어쨌든 점수가 너무 모자르긴 합니다.
네.
와, 이거 정확한 장구.
아이고야!
장구.
아, 이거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오!
와, 잠깐만요.
와, 여기도 진짜.
아카드. 아니 무슨 지붕에 있는 적에게 폭탄으로
예, 너무 정확해요.
네.
수류탄으로 헤드샷을 날렸어요.
아, 정밀 유도탄 같이 들어갑니다.
아카드.
이게 선수들 실력입니다.
네.
맞습니다. 로켓 배송 마냥.
네, 자기장 지금 아래쪽으로 들어갔어요.
자, 근데 이제 빠뽀와 아칸이 천천히 압박은 시작하고 있거든요. 차량이 좀 있다 보니까 여유가 있는 상태.
네, 근데 자, 위로 던져주고.
콕 틀어박혀서 수비의 용이한 위치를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그리고 예, 독수리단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또 예.
아칸. 아, MG3로
장구가 아니
자, 이거 그냥 아예 다
갈아버려요, 그냥.
장난 아니야.
깨버려요.
아이고,
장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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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구 그냥.
장구가
예.
장구가 난리가 났어요, 지금.
북치고 장구치고 다해요.
장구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와, 장구.
아!
야, 프로팀 무너뜨렸습니다.
진짜 장구가.
아기 돼지 삼형제
아, 이번 경기 진짜 예.
네.
그 집을 MG3로 다 밀어버렸어요.
장구가
맞습니다.
와, 지금 여기 장구가 지금 들어가서
<laughs> 자, 나오는 입구 쪽을 봐주고 있어요.
자,
네.
히카리가 봐주고 있는데요.
자, 들어가면서 자, 위에서 하나.
아 이거 히카리.
오, 에스더.
자, 히카리가 봐주고 있어요.
아
자, 히카리 혼자 남았습니다.
이게 수적으로 분리해서
섬광
자, 살리고 인원 유지.
히카리가
넣어놓고 맞았습니다. 섬광 맞았어요.
예, 한 발 물러나고요. 예.
네.
위치 바꾸고 수류탄
여기서 피오 뛰고요.
가능한가요?
자, 위로.
이거 설마.
난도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와!
야, 히카리 진짜.
아니 미쳤는데요 히카리 진짜 오랜만에 히카리 빛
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수류탄 또 있어요. 수류탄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아니 이걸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반짝반짝 빛나는 히카리.
와,
야,
오, 예.
피어!
피오.
피오가 이놈했어요.
오!
네, 자, 이렇게
<laughs>
<laughs> 그만 까불어 하면서.
되면 대동 오나요? 대동 오나요? 예, 대동 오나요?
<laughs>
대동?
자, 그러니까요 대동라베가 그리고 독수리다.
아, 진짜 집요합니다.
아 이제 죽었어요. 아니
아, 대동 좋아요.
대동라베가가.
대동라베가 뭐예요?
계속 옵니다, 오늘.
아니 불도저예요.
아니 이 정도 할 수 있었으면 어제부터 잘했어요.
예, 오늘 트랙터, 트랙터. 예, 제 밀반 밀어버리겠다는 거야, 지금.
아니 킬 보세요 킬.
네.
어처구니가 없죠?
17kill이에요, 대동.
야, 아니 이게 구도가 어쩜 이렇게 재밌게 잡혔죠 또?
와, 대동. 성장도 지금 3위 지켜야 되거든요.
유종의 미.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성장이 킬 포인트 좀 더하고 혹시라도 치킨 먹으면은
정말 치열한 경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1위 역전할 수 있는 그 점수대가 살짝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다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4점 해야 돼요.
일단은.
네. 다 잡으면 네.
4점에 4점 그래야 8점.
네.
아니, 아 진짜.
네. 야야야야야야야.
어이구!
와, 지금 쓰러지네요.
오유 진짜.
MG3 진짜!
자,
<laughs>
자꾸 MG3.
장구가 아, 북 치고 장구 치고 뭐 다 하고 있어요, 지금요.
네.
헬멧도 치고 다 깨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와.
집도 깨고.
쏟아보면 없어요.
자, 장구.
장구.
아니, 이거 또 와, 장구가 지금 몇 번째예요?
와! 몇 번 기술합니까?
아니 세상에. 그래도 에스더!
자, 에스더가 세이브.
에스더!
섬광?
노장의 힘!
섬광? 아니 이거 성장이 1등 할 수도
불러주고.
자, 플레임.
있겠는데요?
그러게요.
자, 들어간 상황에서 와, 야, 아!
성장 1등 거 아니에요?
자, 끊어냈어요.
아!
플레임.
야, 이게 1대 1대 1대1이에요.
19kill 대동라베가 마지막에
아, 10kill.
아니 진짜 어이가 없.
성장 잡으면은 unstoppable 20kill이에요.
네, 와.
그러니까요.
<laughs>
대동.
와.
와, 이거 재밌는데요?
네.
네, 1대1 섬광탄 들고 있고.
와.
자, 플레임도 섬광탄 남은 거 있으면 좀 의심되는 위치에 던져야 되는데요.
체력은 그렇죠. 체력은 성장이 조금이라도 더 많아요.
네.
샷 한 방 한 방이 중요해서 의미가 꽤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자, 위치 계산된 것 같은데요?
자,
봤어요.
자, 나옵니다.
아 이러면은
야, 이러면 야야야야.
오, 잠깐만요.
성장이 좀 유리한데요.
자, 위에서 와!
와! 성의 유통!
성애유태! 와, 씨 마지막에 달려드는 그 장면이 명장면이었는데
이야, 깜짝.
야.
와, 깜짝이야, 진짜 깜짝이야 이거.
오, 깜짝.